1번 퐁퓨 퐁퓨입니다.
와.
잘 기억해두세요. 변신!
와!
자, 두 번째 스킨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나요? 저 방청객으로 초청된 건가요?
아니요.
<laughs>
다음이 도희님이니까 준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네네네네.
네.
와.
2번.
안녕하세요. 도이도입니다. <laughs>
와! <laughs> 와! 자, 5초 있다가 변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5, 4, 3, 2, 1.
변신!
뿅.
아, 구달수.
아, 왜요? <laughs>
<laughs> 아니요, 아니요. 한숨 쉰 게 아니라요.
그래요.
<laughs> 감탄한 겁니다. 아. 자, 그러면 예뻐님 입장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야호, 가운데로 가주세요. 구달수한테 폭 안겨주세요. 자, 예뻐님 안 보고 계시겠죠? 5초 후에 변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한 개씩만 하면 안 될까요? 지금 다 하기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하, 그런가요? 자, 그럼 다음 모미님 올라와 주세요.
어머님 올라가 주세요.
자기 PR, 자기 PR. 자, 다음 송화선님 올라가 주세요. 송화선님 올라가 주세요. 근데 이거 지금 다들 보고 계신가?
와, 네.
줄에만 신경 쓰고 계신 것 같은데.
저요?
다음 초강님 올라가 주세요. 초강님. 여러분, 왼쪽으로 오시면은 오른쪽으로 나가주셔야 돼요.
네, 왼쪽 입장, 오른쪽 퇴장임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초강님입니다.
와, 초강이 다 가린다.
구미호 캐빈에다가 저거 뭐죠? 악마 날개인가요? 악마 날개? 자, 다음 팽님입니다. 여러분, 팽님. 불타오르는 샤먼 날개를 끼고 계시는, 아, 그리고 바닥에 또 뭐가 있네요. 해골? 해골인가? 저거 뭐죠?
몰라요.
네.
자, 다음 땀백님 올라가세요.
땀뱅.
땀백님. 오케이.
<laughs>
와, 저것도 한 화려함하네요. 저게 케빈 스킨부터가 굉장히 화려하잖아요. 그쵸?
네.
거기다가 저 초록색 날개. <laughs>
못생겼어요. <laughs> 짱 못생겼어요.
그래요? <laughs> 안 돼요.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라이멜님. 자, 라이멜님은 와, 골드오라? 저거 골드오라죠?
응.
엘프고에서 그 노가다르에서 얻을 수 있다는 그 골드오라를 끼고 오셨습니다. 거기다가 저 날개, 저거 백서련? 스킨 사면 그 받는 그거죠?
백셜. 네, 백셜.
퇴장. 자, 다음 사기님.
<laughs> 귀엽.
<laughs> 와, 저 론다 스킨을 끼고 오셨네요. 론다에다가 저 고양이 보디가드죠? 그리고 아래는 병아리 굉장히 뽀짝뽀짝하게 하고 오셨습니다.
네, 고양이 보디.
자, 다음 큐티 체리님. 이야, 또 굉장히 화려한 스킨이 나왔습니다. 저 말미잘의 선창에다가 악마 날개를 끼고 오셨어요.
와.
저 화려한 날개 하면은 그 악마 날개가 인기가 굉장히 많은가 봅니다. 다음 아깅 카유님. 저거 뭐죠? 굉장히 화려한 배경? 배경? 날개? 저것도 날개인가요?
네, 저거 그거예요.
299 가스짜리 날개?
응.
저게 그 명찰. 스킨은 하얀데 액세서리들은 시커먼시커해요.
시컴시컴.
다음 영희님. 저기, 그쵸. 자, 영희님 이번 무도회 정예슬 스킨 끼고 오셨습니다.
뭐라고요? <laughs>
정예슬 스킨, 무도회 정예슬 스킨 끼고 오셨어요. 거기다가 그 어썸 박스에서 나오는 명찰이랑 레드카펫 액세서리 끼고 오셨네요. 자, 다음 루한님. 자, 루한님 무도회 저거 뭐였죠? 홍산아 스킨 끼고 오셨고, 레드카펫에다가 저것도 반짝반짝한 날개인가요?
홍사나. 네, 반짝 날개.
반짝이 끼고 오셨습니다.
자, 다음 예덕님 올라오세요.
<laughs>
왜요? 왜요? 왜 웃어요?
못 올라가길래요.
아, 예덕님 할로윈 구미호 케빈 스킨에다가 저 시컴시컴 이번에 플라워 판타지아에서 받은 그거죠?
네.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하령님 올라오세요. 자, 하령님, 저 무슨 조예지죠? 저게 황금마녀 조예지인가?
네.
네, 황금마녀 조예지에다가 저거 무슨 날개죠? 연꽃?
연꽃 날개요.
아, 네. 연꽃 날개에다가 엘프고 에너지 바닥.
에너지 바닥.
오, 말풍선도 왕관이에요. 오. 자, 세니님, 플라워 판타지아? 쟤 누구죠?
신가희요.
아, 네네네. 신가희 스킨에다가 분홍색 나비 날개인가요, 저게?
몰라요.
네. 그리고 아래는 꽃바닥 끼고 오셨습니다. 아, 명찰도 꽃이네요. 전체적으로 봄 느낌 나는 착장이었습니다. 다음 올라와 주세요. 가비님. 가비님은 할 말이 없네요.
<laughs>
<laughs> 화려한 철장에서 댄스를 추고 계십니다. 자, 다음 소예봄님.
나가요.
와, 또 말미잘의 선창 스킨이 등장했어요.
명찰 1등.
흐물흐물. 네?
명찰 1등으로 하려 해요.
네. 아니, 저 명찰 아까 쓰신 분 계셨잖아. 여기 계시네, 여기. 세니님.
<laughs> 아, 네.
<laughs> 소예봄님, 말미잘 선창에다가 치타 샤머노라. 그리고 저 무슨 바닥이었죠? 불?
에너지 바닥이요.
아까 그것도 에너지라면서요.
아까는 사실 빛 바닥이었어요.
아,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도희님. <laughs> 자, 다음 나니님 올라가 주세요. 나니님.
나니님이 저하고 눈싸움해요.
도희님이 좋은가 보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자, 나니님 정면 보기. 오케이. 자, 나니님 할로윈 신가이죠, 저게?
네.
할로윈 신가이에다가 꽃바닥, 나비날개, 그리고 저 백설현 스킨 사면 나오는 명찰이죠, 저게?
네. 구강명찰.
구강명찰. 전체적으로 빨간색이랑 핑크색으로 맞춰오셨어요.
아, 명찰이 너무 평범하네요. 탈락합시다.
네. <laughs> 도희님.
명찰이 너무, 너무 평범해요.
도희님. 아, 얼굴이 화려하다고 지금.
이거는 성의가 없어서 탈퇴를 해야 돼.
얼굴이 화려하다고 PR을 하고 계십니다.
<laughs>
<laughs> 자, 다음 나이트레스님 올라오세요. 자, 나이트레스님, 저것도 엘프고 스킨이죠?
아, 네.
대마법사 케빈의 저 주술 날개인가 저게? 주술 인형 날개?
인형술사 주술. 네.
아무튼 그 인형 달고 오셨고요. 아래는 꽃바닥, 명찰은 명찰. 오, 지금 어필을 하고 계셨는데 1초 하고 나가셨어요. <laughs>
<laughs> 제가 다음 분을 호명해버렸어요.
그렇게 바로바로 퇴장하지 않아도 돼요. 저기요, 방금 계시던 분. <laughs> 저기요. <laughs> 방금 누가 계셨는데? 밤하늘님? 네, 댕이님. 눈꼬마 유나영 스킨에다가 지금 이건 날개가 없는 거죠? 바닥도 없고.
아니요, 날개 있습니다. 눈꼬마 날개입니다.
아, 저게 날개가 스킨에 붙어있는 게 아닌가요?
네.
아. 자, 다음 분 소피님. 소피님, 유루미 스킨 끼고 오셨습니다. 유루미에다가 꽃바닥. 제가 정면 보기를 못 봤는데 못 끼고 오셨나요? 소피님.
꽃바닥 저랑 똑같은 거예요.
자, 다음 청운아님, 전설의 청운아님. 요거 그 뭐지? 이게 뭐였죠?
이거 김건우요.
아니요, <laughs> 그거 말고 <laughs> 그 뭐냐, 뭐였죠 이게?
<laughs>
<laughs>
꽃마녀 김건우.
아, 기억이 안 나는데 무튼 건우 스킨 끼고 오셨습니다. 건우 스킨에다가 하늘색에 대비되는 핑크색 날개. 저거 뭐야? 나비인가요? 요정 날개인가요, 저게?
사랑의 요정 날개요.
사랑의 요정 날개. 굉장히 사랑스럽네요. 자, 다음 사파원님. 오, 황금마녀 조예지 스킨이 또 한 번 등장합니다. 그리고 옆에는 고양이 보디가드, 그리고 꽃 명찰.
오른쪽 고양이 얼굴이 좀 이상해요.
<gasps> 고양이가 지금 3마리가 있는 건가요?
네. 나비도 2마리 있어요.
고양이 부자. 나비가 있다고요?
나비 4마리 있어요. 명찰에 나비 4마리 있어요.
저는 왜 보이지 않습니까? 욕심쟁이네요.
네, 다음 악인 갈림나무님. 이거 그 파자마 스킨이죠, 이게?
네.
파자마 나래, 고나래. 나래에다가 저게 그거죠. 그 아침? 무슨 아침? 정오의 아침? 뭐죠, 저게?
돌려 돌려 돌림판이요.
저것도 이름이 있습니다.
네, 돌려 돌려 돌림판.
네, 돌림판 끼고 오셨고요. 빛바닥에다가, 정오의 하늘이라고 합니다. 정오의 하늘에다가 빛바닥. 오, 토끼가 4마리나 무려. 아주 귀엽네요.
아니에요, 머리에도 있어요.
저거는 모자잖아요.
아니요, 안 돼요.
안 돼요?
응, 수면 안돼.
그렇습니까? 죄송합니다. 자, 다음 악비님. 저것도 할로윈 스킨이었나요?
아니요? 네.
<laughs> 이게 할로윈 누구죠?
<laughs>
저게? <laughs>
강하율입니다.
도희 선생님이 헷갈려 하셨던 그 강하율.
네.
네, 할로윈 강하율에다가 악마 날개, 그리고 빙글빙글 돌아가는 바닥을 끼고 오셨어요.
네.
굉장히 어지럽습니다.
시공의 폭풍이요.
무슨 폭풍이요?
시공의 폭풍.
시공의 폭풍?
<laughs>
자, 다음 <laughs> 최솔님.
단체 사진 찍어요, 끝나고?
네, 찍습니다.
와!
불가사리 오구만. 오구만에다가 오구만을 집어삼킬 것 같은 바닥을 끼고 오셨어요. 그리고 날개, 뭔가 날개 같은 게 있는데 안 돼요. 무대 난입하면 안 돼요. 저리 가세요. 하나 더 있어요? 도희님이 딴 거 할 때 지금 빨리 보여주세요. 지금이야. 빨리 변신! 변신! 변신!
<laughs>
안 돼요. 시간 오버. 나가세요. 끝! 자, 다음 규림님. 규림님 아직 안 하셨었나?
네.
자, 규림님 광대 구달수에다가 레드카펫 끼고 오셨네요. 거기다가 이번 어썸박스에서 나온 명찰까지 끼고 오셨습니다. 혹시 저것도 뽑으셨나? 말풍선?
말풍선!
말풍선 뽑으셨나? 오, 말풍선도 뽑으셨구나. 자, 거기다가 고대 날개인가요, 저게?
못생긴 날개요.
네, 못생긴 날개 끼고 오셨습니다.
다음! 마지막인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현영님 자리로!
네.
현영님, 두 번째 죄수 스킨이 나왔어요. 죄수 진길이.
<laughs>
<laughs> 죄수 진길이에다가 저 이상한
현영이 저거만 끼고 다녀요.
<laughs> 현영님, <laughs> 현영님, 입, 안 이뻐요.
1년째. <laughs>
<laughs> 현영님, 진길이에다가 저 이상한 고대 날개 같은 거, 그리고 꽃바닥, 꽃 명찰까지 끼고 오셨습니다.
와, 말풍선 예쁘다.
꽃이랑 진길이는 잘 어울리네요. 자, 다음이 있나요? 끝났죠?
네. 정희님이요.
송이님 맨 처음에 하지 않으셨나?
정희님 하려다가 튀었어요.
송이님. 자, 송이님 개세윤 스킨에다가 저건 무슨 바닥이죠? 처음 보는데?
하트 바닥이요.
아, 저게 하트인가요?
네.
오, 하트 바닥에다가 붐버드 날개, 무지개 명찰까지 끼고 오셨습니다. 개인적으로 저 병 안에 뛰노는 개구리가 마음에 드네요. 철심안심보험님. 자, 이거는 그냥 오구마 스킨이죠. 오구만. 오구마 스킨에, 아, 이게 딱 사이즈가 맞네요.
<clears throat>
뒤에 구달수랑.
안 맞는데요?
마치 딱 안겨 계시는 느낌이지 않습니까?
하나도? <laughs>
뭔가 굉장히 절묘한데?
이상해요.
다음 사혜린님. 자, 사혜린님 무도회 정예슬 스킨에다가 저거 무슨 날개죠? 갑옷 같은 날개를 두르고 오셨습니다. 바닥이랑 명찰은 없고요. 오, 저것도 금색이라 그런지 은근 잘 어울리네요. 다음 올라와주세요. 인선님 올라와주세요. 자기 인선님, 플라워 판타지아 조연빈. 저 무슨 조연빈이죠?
플라워 판타지아 조현빈이요.
아니요, 무슨 꽃 이름이 있었는데. <laughs>
다알리아 조현빈이요.
네, 조연빈 끼고 오셨고요. 그랑 어울리는 꽃바닥을 끼고 오셨습니다.
프리뮬라래요. <laughs>
다음! 아깅 진이님. 진이님 한 칸 뒤로, 오케이. 저거에 무슨 곽준영이었죠, 저게?
히어로 곽준영입니다.
오케이. 히어로 곽준영에다가 5주년 날개인가요, 저게?
네.
5주년 날개. 바닥은 제가 봤을 때 안 보여요.
물결치는 바닥 아니에요? 저거 원래 있는 건가?
저게 원래 있는 것 같은데?
웃지 마시고요. 정숙하세요. 여러분, 정숙하세요. 도인님? 도인님, 잠시만 저랑 떨어져 주시겠습니까? 제 차례거든요.
네.
아, 이게 뒤에 이상한 거 있어가지고 이게 잘 안 보이네요. 아, 이거 내 날개인 줄 알았어, 저거. <laughs> 아.
화려하네요. 네, 제가 지금 패션에는요, 천사와 악마가 두 마리씩 공존하고 있습니다.
오, 굉장히 언밸런스하네요.
멋지죠? <laughs> 야호!